곳감, 박재홍. 너무 많은 단어들이 뒹굴뒹굴 수북히 쌓여 어지러워. 곳감 하나둘 깎아내며 가을을 조금씩 벗겨낸다. 노란 속 달콤하게 익은 곳감. 가말 하나에 몇 번씩 되뇌며 달짝하게 익은 곳감 참아야 해. 드디어 쓰러져 어렴풋이 잠이 들 때 곳감은 토막말로 나를 흔들어 깨운다. 달짝한 곳감 먹고 싶니? 뾰족한 꼬챙이로 내 심장까지 찔러 썩은 피를 모두 흘려버려. 그리곤 하늘과 별이 잘 보이고 바람이 사방으로 통하는 선선한 곳에 너의 존재를 매달아 남김없이 갉아먹어버려. 나를 거꾸로 뒤집어 땅바닥에 쏟아도 펄펄 살아 창을 들고 토막말이라도 나의 심장을 찌를 달콤한 곳감은 없고 저기 저 뽕나무 오디같이 시커먼 물이 든 삭은 잎사귀들만 수북히 쌓이고 말 것이다. 행여병 환자처럼 곳감이 익었나 안 익었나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 가을 마당을 서성댈 것 같네.